안녕하세요, 노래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에 왔고요. 오늘은 서울에서 지인분께서 오셔가지고요. 지인분하고 오랜만에 심산행을 한번 와봤어요. 산삼이 있을 것 같은 분위기고요. 이곳을 한번 쭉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제가 얼굴 보이고 영상을 찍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날씨가 더워서 땀이 범벅이 됐어요, 지금요. 몰골이 말이 아니라서요. 이렇게 어린 삼들이 지금 보입니다. 어리네요. 상구라도 어리고요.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여기 보세요. 이렇게 사람들 발자국이 여기 많잖아요. 다 밟고 다니고.
예.
이런 데는 뭐가, 이거 봐요. 여기도 그렇고. 이건 뭐가 있어서 그런 거고, 이거 보세요.
예, 예, 예.
상구. 여기 이렇게 있고.
예.
그쵸? 그 뒤에도 있어요. 그 뒤에도 보세요. 그 뒤에도 하나 있잖아. 두 개 있죠?
요거,
거봐. 이건 100% 인위적인 거예요.
이야, 인위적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
예, 사람이 뿌렸다는 거예요.
짱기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씨앗을. 예, 사람이 지나다니면서 씨앗을 뿌렸고, 그건 참나물.
이거는 참나물이죠.
예, 다 없어졌어요.
와, 이거 참나물은 많네.
없어졌고, 이렇게,
이야, 인위적으로
예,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뿌렸다는 거야.
뿌려놓고,
그리고 이렇게 발자국이 많은 거 이 사람이 와서 찾아서 캐 가고 하고 그쵸, 여기 다니고 했잖아요.
원래 지난
보여요?
어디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이거 봐요.
아,
여기도 있고, 인위적인 거야. 이거 봐요. 여기도 있죠? 이거 봐요.
예.
보시면 여기도 봐, 여기. 그쵸?
진짜, 진짜 자세히 봐야 되네.
예, 요쪽도, 예, 작은 거, 이거 봐요.
예, 많이 커.
여기 뒤에도.
응.
여기.
막
여기 봐요, 여기. <laughs> 씨앗을, 이거 봐요.
뿌려놨네, 그냥.
무더기로 있네, 여긴 또.
무더기로 막 뿌려놨네.
저 위에도 있고.
핀다.
예, 이거 봐요. 3년 만에 되면 한 3구 정도로 커가지고, 예, 3년 돼도 3구 되고, 각구 되고, 오행 나오고, 아우, 이거 봐요, 밑에들.
3년 되면
아, 이 사람이 막 이렇게 뿌리고 갔어요.
와,
그리고,
밑에, 위로 안 뿌리고 이렇게, 저거 하기 쉽기로,
그러니까요. 높지 않아. 예, 쉽게 다니면서 뿌렸는데, 이거 보세요.
쉽게 저거 하면서 이제 한다고.
여기도 있고, 와, 많다.
엄청 뿌려놨네.
<laughs> 엄청 뿌려놨어, 여기.
<laughs>
<laughs> 이야, 진짜 많이 뿌렸다.
이야, 진짜 많이 뿌려놨네.
<laughs> 아,
이게, 이래 작은 거는 이게 보이나, 그래. 전문가가 아니면 뭐, 이게,
이야, 참.
꼭꼭 숨어.
그죠? 이거 봐요. 요 위에 봐요. 사람들이 일로 다녔잖아요. 이 양반이 뿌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 3구 정도 되면 뽑아가고 하나 봐. 예, 지금 발자국들이
땅이 완전히 진짜.
손이 술술 들어가잖아요. <laughs> 많이도 뿌렸네. 이 주변에 다니면서 많이 뿌렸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예?
초입부터 쫙 다 뿌려놓지.
<laughs> 초입부터 뿌려놓으면 걸리니까.
물리니까.
아, 예, 저 위에 좋다. 여기 좋잖아요. 아, 이 주변 한번 찾아보게요. 선생님 글로 올라가셔도 돼요. 제가 여기서 돌을게요. 아, 자리는 참 좋다. 그래도 이곳에 이렇게 왔더니 시원하네요. 골이 서늘해가지고 시원하고요. 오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삼을 갖다가요, 씨앗을 누군가가 뿌려놓고 했더라고요. 아직 어린 삼들이고 한 3년 정도? 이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뿌려놓은 지가. 아, 예쁘다. 야, 이 쐐기 보세요. 이 쐐기 한번 쏘이면 엄청난 통증을 느끼잖아요. 야, 오랜만에 쐐기 보네요.
쐐기.
아, 예, 쐐기. 아, 이거 정말 엄청나요.
물리면은 막, 으이, 따가워.
이 등 전체에서 이게 독침이 있어가지고요. 애들이 쏘면요 엄청나게 아픕니다. 보면은. 와, 선생님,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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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산작약이요. 야, 산작약 아름답다. 이렇게 산작약을 다 보네요. 하나의 산작약이 있고 그 아래에 또 다른 애기 산작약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아,
야,
홍작약이야?
예, 이게 산작약이라 하죠.
와,
홍작약, 산작약.
홍작약.
예, 여기도 하나 있고, 이거 보호종이에요.
이야, 와, 이쁘다.
얘가 이쁘죠? 이제 피네 꽃이.
아,
와, 예쁘다.
예쁘다.
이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운이 좋습니다.
아, 이 귀한 거를 보다니. <laughs>
그러니까요, 운이 좋습니다.
저거 밑에.
아, 애기들, 얘네들 여기도 있네. 야, 이 애기들 보세요. 애기들이에요, 여기에 다. 하나, 둘, 여기 세 개.
예.
야, 귀한 아이 보네요. 그쵸?
이건 좀 오래된 것 같지 않나요?
어떤 거요? 그거 지장보살나무 저거, 예, 풀섬대.
지장보살. 아, 그래, 지장보살. 이게 불섬대, 지장보살나무.
<laughs> 예, 예, 예.
잎이 엄청 넓어.
그거 크죠? 아이고, 우거졌다. 아이고, 덥다. 또 이쪽 골은 또 더워. 아, 돼지박이의 소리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아유, 이쁘다. 박쥐나무들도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어요. 꽃도 참 예뻐요, 박쥐나무. 아, 예뻐. 사람 참 기분 좋게 만들어줘요. 녀석들이, 산새들의 소리가. 여기 보이죠? 오가피입니다. <laughs> 산구처럼 보이죠?
멧돼지가 이거 더덕이나 송이나 이거 산삼 이런 건 안, 아, 이건 제법 크네.
더덕 보세요. <laughs>
이건 제법 많이 있었는데.
아유, 아, 많이도 뿌려놨네.
그죠?
<laughs> 그거 봐요. 여기도 있고. 아이고, 야, 제가요, 요 오가피를 보고요, 이게 3인가 하고 보고서 위를 봤더니 위에서부터 쫙 뿌려놨네. 이렇게 보세요. <laughs> 떼삼입니다. 떼삼 여러분.
그래서
<laughs>
여기 이제 각구라고 39, 그 다음에 39, 4, 39, 49, 5행.
예. 사, 오행. 예. 제가 신기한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침엽수. 나무는 밑동을 자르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잣나무인데, 이 잣나무는 잘려놓고 이 수피가 잘린 부위를 이렇게 감쌌어요. 감싸고 있고요. 이 나무가 죽지는 않은 겁니다.
이 나무는 이렇게 이 잣나무는 잘린 상태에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지금 요 앞에 이 나무 있죠? 이 나무의 뿌리, 이 뿌리가 같이 이 나무와 맞물려서 자라는 겁니다. 이 현상을 갖다 더글라스 전파라고 해가지고요. 이 뿌리에서 양분을 얻고 그러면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죽지는 않고 지금 이 그루터기 밑쪽은 이 뿌리는 이 상태에서는 지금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나무의 뿌리에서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으면서 한 몸이 돼 가지고 지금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걸 더글라스 전파라고 합니다. 침엽수밭에 가면 이런 현상들 보실 겁니다. 아마 죽지는 않은 나무예요. 이게 살아있는 나무예요. 보시면 대부분의 나무들은 습각크기라 해서 나무를 잘라놓으면 죽어버려요. 이렇게 썩고 죽어버려요. 이렇게 자라다가 죽어버렸습니다. 썩어버렸어요. 보세요. 여기도 있잖아.
싫어.
여기도 있고, 그죠?
이거는,
저기도 있는 거 봐. 아유, 이거 봐요. 보실래요?
와, 진짜 엄청 많네.
이거 보실래요, 선생님? 이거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이렇게 있고. 아이고, 이 양반 엄청 뿌리고 다니셨네. 이거 봐, 위에도. <laughs> 엄청 뿌리고 다니셨어요. 그쵸?
해마다 채워오면 되겠네.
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제가 보니까요, 한 3구 정도 자라면 캐가고 캐가고 하는 것 같아. 이 자리들이 발자국 봐요, 다. 요 위에도 이렇게 있어.
높이도 안 하고, 탁.
에.
요거는 그래도 꽤 좀 올라온 것 같은데?
선생님, 여기도 이렇게 있어. 야, 이거 봐. 이 양반이 여기 주변에 전체를 다 뿌리고 다닌 것 같아. 아무래도 이거 봐요.
밟을까봐 겁난다. <laughs>
요 위에도 있어. 야, 엄청 뿌렸네.
얘네들은 밟아도 쪼맹 크잖아, 그죠?
그럼요. 엄청 뿌렸어요. 여기는 그래도 요만해.
네.
여기도 많지는 않고요. 이렇게 삼이 있습니다. 이 역시도 인위적인 것이죠. 사람이 뿌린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이제 금방 저기로 올라갔는데. <laughs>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laughs>
아, 여기로 안 올라. 저로, 저쪽으로 올라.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laughs> 갖고들이.
저희는 이 잣나무 저 너머로 한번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쪽에는 사람이 다니면서 씨를 뿌리고 다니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다니시면서 한 3구 정도 되면요 다 뽑아 가시네요. <laughs> 사람 다닌 곳을 피해서 가야죠. 아, 예. 이야, 저희 지금 지인분께서요 이렇게 상구의 삶을 보셨네요. 아우, 배 아파. <laughs> 내가 봐야 되는데, 아, 배 아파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제 체면이 뭐가 됩니까? <laughs> 아, 이렇게 상구의 삶을 봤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